반갑습니다. 전차시에서는 통계 함수에 대해 실습하였습니다. 지금부터 비즈니스엑셀 2학기 2차시 원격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실습한 엑셀 파일은 학번 성명 차시로 파일명을 변경하여 원격 수업이 있는 해당 주 금요일까지 반별로 담당 선생님 메일로 전송해야 합니다. 출첵 및 동영상 강의 진행률 그리고 과제는 2학기 수행 점수에 반영될 계획이니 열심히 원격 수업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차시에서는 찾기 참조 함수에 대해 실습합니다. 표나 범위 내에서 값이나 참조 영역을 구하는 인덱스 함수에는 지정된 셀 배열의 값 반환하는 배열형, 그리고 지정된 셀에 대한 참조의 값을 반환하는 참조형 두 가지가 있으며, 배열에서 순서상 지정된 값에 일치하는 항목의 상대 위치 값을 찾는 매치 함수, 인수 목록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choose함수, 배열의 전 열에서 값을 검색하고 지정한 열의 같은 행에서 데이터를 돌려주는 vlookup함수, 배열의 첫 행에서 값을 검색하고 지정한 행의 같은 열에서 데이터를 추출하는 hlookup 함수 등에 대해서 실습해 보겠습니다. 첨부된 2학기 2차시 찾기 참조함수 실습 엑셀 파일을 열고 인덱스 시트를 선택합니다. 인덱스 함수는 표나 범위에서 값 또는 값에 대한 참조를 반환합니다. 빨간색 1번 마킹의 수식을 D14셀에 입력하고 D16셀까지 수식을 복사합니다. 이번 수식에서는 배열에서 순서상 지정된 값에 일치하는 항목의 상대 위치 값을 찾아주는 매치 함수도 같이 사용하여 환율 고시표에서 송금 받을 때의 값을 구했습니다. 다음은 choose 시트를 선택합니다. choose 함수는 반환된 숫자 순서에 따라 표시할 내용을 미리 정의할 수 있습니다. 빨간색 1번 마킹의 수식을 E5셀에 입력하고 E9셀까지 수식을 복사합니다. 그러면 순위를 읽고 반환된 숫자의 1부터 5까지 각 할당된 순서대로 최우수상, 대상, 우수상 등 상장 수여 분류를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VLOOKUP 시트를 선택합니다. VLOOKUP 함수는 지정된 열의 데이터를 참조하여 원하는 값을 찾는 수식입니다. 빨간색 1번 마킹의 수식은 D5셀에 입력하고 빨간색 2번 마킹의 수식은 E5셀에 입력한 후 D5셀과 E5셀을 블럭 지정한 후 24셀까지 수식을 복사합니다. 그러면 부품 번호에 해당하는 적용 범위와 소요 수량 값을 아래쪽 파트 리스트 영역에서 참조하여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찾기 참조 함수의 마지막인 HLOOKUP 시트를 선택합니다. HLOOKUP 함수는 지정된 행의 데이터를 참조하여 원하는 값을 찾는 수식입니다. 빨간색 1번 마킹의 수식을 G5셀에 입력하고 G14셀까지 수식을 복사합니다. 그러면 주문 크기의 값을 남성 고객 규격 데이터로부터 참조해서 한국 2번으로 정의된 표준 규격 데이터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찾기 및 참조 함수를 학습하려면 첨부된 PPT 파일을 참고하면서 연습하기 바랍니다. 다음 원격 수업은 데이터베이스 함수입니다. 코로나19가 수도권에서 확산하는 현상으로 1학년과 2학년은 9월 11일까지 가정에서 원격 수업을 해야 합니다. 원격 수업을 통한 출첵과 과제 및 동영상 강의에 최선을 다해 주시고 학교에 등교하면 원격 수업에서 학습한 내용을 선생님이 직접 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